가난, 장애인 아버지, 그리고 고의, 게다가 필리핀 어머니까지.
도안득, 네가 가져가. 뭐야? 너도 쪽팔리냐? 가난한 게 쪽팔리는 게 아니라 굶어 죽는 게 쪽팔린 거야, 이 새끼들아. 가져가!
똥주, 똥주 좀 죽여주세요.
어머니 건강하게 잘 지내시더라.
도대체 무슨 증거로 자꾸 제 어머니라고 그러시는데요?
너 저 모유 끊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오셨대.
제가 어머니 젖을 먹고 컸다고요?
그럼 새끼 태어나자마자 그러면 김치국에 밥 말아 먹고 큰 줄 알아?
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. 죽이는 거. 이번에도 안 죽이면 저 진짜 부처님한테로 갈 겁니다.
잘 지냈어요?
문 열어요. 아, 씨발 진짜 빨리 안 열어요?
어, 이 새끼가 어디서 선생님 앞에서 욕을 하고. 야, 이 씨발놈아, 학생 놈 새끼야.
왜 가르쳐줬어요?
너네 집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이 새끼야 가르쳐줬지.
그거 봐요, 가르쳐줬구만.
우리 앞집이라고밖에 얘기 안 했어, 새끼야.
고맙습니다.
보험 왔다고?
고맙다고요.
이 씨발 씨발 다 해놓고 인제 와서 이 새끼.
기도를 이런 식으로 들어주십니까?
내 무슨 기도인지 이제 알았다, 이 새끼야. 이 새끼 아무리 미워도 그렇지. 어떻게 그런 기도를.
한번 안아보고 싶어요.